불량품입니다. 오공삼 Ti 한 개. 와, 오공삼 Ti, 오팔삼 Ti 블랭크가 입고됐습니다. 지금 검수하는 중이고요. 이렇게 이 중에 과연 몇 대가 살아날지.
여기서 이제 외관상 봐서 괜찮은 거 골라서 나누고 이제 다시 버스랑 또 연결해서 또 골라야 돼.
네. 어.
이제 지금 이쪽은 폐기할 거.
아, 폐기할 거.
음, 그 이쪽은 이제 이 차, 이제 버스.
일단 육안상으로 일 차 통과. 요 제품은 불량입니다. 오, 바로 폐기. 아, 야, 이걸로 <laughs> 지금 블랭크 검수해서 일 차 테스트에서 불합격된 요만큼이 이백오십만 원치입니다. 이백오십만 원치. 아, 아깝다.
이 보면 이제 부품을 내가 주문을 할 때 한, 같은 부품을 보면 한 가지 사이즈를 하질 않아.
네. 네.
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로.
네.
몇 개씩 하냐면 백 개씩 하는 거 보이지? 백 개씩.
어, 예.
백 개씩 하냐면 이게 샘플로 해서는 오질 않고 본 오다로 가야지 빨리 오거든.
네. 아, 예.
그래서 항상 이렇게 백 개씩.
와.
그러면 이제 가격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. 근데 이것도 지금 이번에 다시, 예, 다시 이제 하니까.
가격이 오백만 원입니다. 오백만 원. 얇은 블랭크가 와서 다시, 다시 전체 주문을 다 합니다.
그렇지, 예, 그렇지. 그렇지. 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지금 하는 저 카본 블랭크, 카본? 카, 어, 카본.
아, 예. 직접 만드신다는.
어, 어, 이 지금 이것도 지금 부품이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거든.
어,
부품이 이제 한 가지가 아니지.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러 가지 부품이 이제 돼 있는 거야, 이게.
와, 어, 네네.
또 이번에 새로 샘플이 왔거든?
네.
또 틀려. 외경이. 그래서 다시 설계를 하고 있어. 여기 이게 먼저 본 부품에 그가 이게 샘플이 다 이쪽에 들어있는 거지.
네. 예, 예.
다시 발주를 해요.
다시.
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에 보니까 공장에서 매번 들어올 때마다 새로 발주를 해야 될 것 같아. 사이즈가 다르니까.
아, 아, 매번.
그렇지, 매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기 선별해서 쓰는데 열 대가 나왔다 그러면 나머지 구십 개는 다 버려야 되는 부품들이.
그렇죠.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는.
그렇지.
아, 전 세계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불량품입니다. 오공삼 Ti 한 개. 와, 오,
파라볼라.
와,
자, 아니, 이제 일 차.
요게 이 차 선별까지 끝난 거. 일 차.
네, 일 차, 이 차는 이제 어, 버트에 연결해서 다시 또 보는 거고.
아, 버트 때 연결해서.
네, 연결해서. 그리고 마지막 삼 차는 이제 휘어지는 거, 표면.
음.
표면이나 미세하게 흰 것들, 이제 그런 거 골라내는 거지.
네.
그래서 만약에 이제 열 대가 오더가 왔으면 이제 스무 개를 만드는 거야, 이거.
네.
열 개는 만들고, 열 개는 에이에스용.
상위.
음, 예, 그렇지. 상위, 그렇지.
상위 십이 안에 드는, 예, 십 등까지.
열 대, 그렇지. 십, 네가 다섯.
십 등까지는 물건 나가고, 나머지 열 대는 예비품, 에이에스용.
그, 예, 그렇지. 예, 에이에스용으로. 음.
아, 이걸 이렇게 잘게 부숴버려야 되네. 네.
일단은 이 소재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끼워서 이게 이제 안, 이렇게 안 들어가는 것들을 이제 골라내야 돼.
네.
먼저.
어, 일 차로 네.
음, 일단 일 차를 이제 두께가 너무 두껍게 나오고 이런 거는 이제 다 패스야, 이런 거는.
네.
이건 안 들어가고, 들어가는 요거로 이제 또 다시 외관 검사를 하는데, 표면이 좀 거칠은 것들, 이런 것들은 표면은 괜찮은데 원단, 원단이 접힌 부분이 좀 매끄럽지가 않아.
안 보이는 거.
이런 거는 기능상의 문제가 없지만 이제 미관상, 음, 그래서 이거는 아깝지만 이제 폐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.
미관상, 아, 아,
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모든 게 패스되면 전사지, 이 전사지 글씨가 떨어져 나가거나 삐뚤어진 것들, 이건 또 폐기해야 돼.
네.
이건 수정이 안 되는 거.
여기는 삼 절로 돼 있고, 예, 로드가 세 개고 요거까지 네 개, 네 개, 네 개를 검수를 해야 되네요.
어, 일 번. 음,
티탄이 들어간 거예요.
그렇지. 열 개를 만들게 되면 예비용으로 또 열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십 등까지를 이제 선별하는 거지.
네. 네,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.
그렇지. 음.
이게 완벽하게 무늬가 다 나올 순 없으니까.
음, 두, 음, 없어. 백 퍼센트는 없어.
예, 예, 예.
그래서 없어. 일 번부터 등수를 먹여서 이십 등까지만 이제 보는.
뭐 기능상의 문제가 없으니까는 일단 예쁜 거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하고 나머지는 폐기.
그렇지. 음, 그렇지.
하나가 다 돈인데.
예, 돈이지. <laughs> 이거를 잘라서 뭘 다른 거 만들 수도 있어, 사실.
네.
잘라서 이제 우리 뭐 뒤에 버트캡 쪽 이걸 써도 되고, 아니면 two grip으로 만들 수도 있고.
예, 예. 맞아요. 예.
이 이제 닐시트 이거 카본은 이제 왜 네 개밖에 없냐. <laughs> 그동안 사실 많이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최종 단계로 보면 돼, 이게. 그러니까 그동안 백 개 정도를 했었는데 다 실패를 했어.
네.
어떤 실패냐면 이제 표면이 너무 거칠거나 아니면 주름이 많이 지거나, 최종적으로 나온 게 이제 이게 다섯 개가 나왔는데 한 개는 아예 이제 폐기를 했고 이제 네 개 중 개가 남았는데, 지금 요것도 보면 한 개만 쓸 수 있고 나머지 세 개는 쓸 수 없는 것들이.
네.
왜 그러냐면 이 두께가 영 점 삼 밀리미터라고 지금 영 점 삼 밀리미터. 이 두께가 이제 영 점 삼 밀리미터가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, 카본이라는 거는 이제 모-, 맨드렐이라는 그 쇠, 쇠봉, solid 쇠봉에다가 원단을 본드를 붙여서 말아서 이거를 이제 백사십 도 고열에다가 소성을 한다고 하거든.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굳어지잖아. 그러면 이걸 다시 이제 봉에서 빼야 되겠지? 뺄 때 이거는 이제 유압 기계에 이제 기계로 턱을 만들어서 이걸 잡아당기는 거야. 그런데 이게 너무 얇다 보니까 이게 다 깎여 나가버리는 거지. 이게 빠지지가 않고 너무 얇기 때문에 그냥 깎여 나가버려. 그걸 탈심이라고 그러는데 탈심이 안 되는 거야. 너무 얇아서 안 빠져버리는 거지.
힘이 안 빠진다. 네.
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나중에 이제 요거를 이제 그 몰드를 더 짧게 만든 거지. 그러니까 몰드 하나에 하나씩밖에 안 나오게끔.
음. 아.
보통 우리가 전기로에 넣게 되면 하루에 두 번, 최대 두 번 정도 생산을 할 수 있어. 그러면 이 몰드가 열 개가 있다 그러면 하루에 스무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지. 근데 만약에 이게 탈심이 안 된다 그러면 다 버리는 거가 되지. 심지어는 탈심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면 그 몰드까지도 손상이 돼가지고 버려야 돼. 왜 그래.
음.
그래서 이제 그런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소수만 나오게 된 거지. 이게 그게 어려운 거예요.
오공삼 Ti 한 대. 와. 오. 와.